네, 안녕하십니까, 베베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재밀남입니다. 올해 여름 휴가 뿌시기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저희가 동남아 가서 골프를 치기 위해 열심히 연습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평을 갈 예정입니다. 가평 가서 마지막 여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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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물놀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재밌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켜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베베입니다. 비비 아닙니다. <laughs>
못 치겠는데 베베?
아, 아,
오비?
베베 뭐 하는 거야?
아니 멀리건 해, 멀리. 처음에는 조금 조금 살살 치면서
다시 했어?
살살 치면서 그냥 흐름만 딱 가져오는 거지. 뭔 말인지 알지?
모르겠는데요. 잔디를 쳐주고 넘어가듯이 하면,
오.
오.
어? 잠깐만. 이것도 이것도 해저드야?
어, 아 이거 이거 아, 오비다 오비 오비.
아이 몸풀기니까 첫 홀은.
아까 방금 전에 나한테 오비 났다고 뭐라고 하신 분 어디 가셨어?
아이 첫 홀은 첫 홀은 몸풀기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웃어?
선물 받은 거야? 오, 소리가 좋다 이.
오. 됐다. 잘했어?
포토
넌 뭘 가만히 이러고 이러고 준비하고 있어. 이글이잖아. 이글! 아니 나 벙커.
아, 뻥커.
아이고야. 야 이거 인식하면 어떡하냐.
오비 났어.
어? 왜 오비야? 자꾸 오비?
올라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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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라. 아씨.
아니야, 문제가.
<laughs> 와.
너무 찬 와.
어?
오?
백? 어?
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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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어, 진짜 진짜.
아, 컷이 파.
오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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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비!
아.
나이스 오비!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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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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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안녕하십니까, 베베입니다. 아, 저희가 이제 골프를 치고 나서 굉장히 체력적으로 힘이 든 상황입니다. 오늘 한번 재밌게 노는, 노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고기를 사러 왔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수입산, 예, 호, 호주산 치맛살이나 뭐 여기 초이스급 갈비살, 뭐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지금 가평의 아름마루 펜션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뭐 애견 펜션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애견 없이 그냥 조용히 저희끼리 왔습니다.
숙소는 보시다시피 일 층에 티비, 소파, 그 다음 기본 주방 도구들이 있고 복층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침대가 있어요. 넓게 돼 있네요. 어, 요 방은 사만 원 정도? 지금 기준점으로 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산이 전체적으로 덮여져 있는 숙소여서 어, 하늘이 맑을 때 오거나 이랬으면 좀 더 이쁠 수 있을 듯한 그런 숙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오게 되면 여기 수영장이 있습니다. 네. 여름에는 수영장 있는 펜션이 필수겠죠? 막 넓지는 않은데 같이 와서 놀기에는 딱 나쁘지 않은 사이즈 보여요. 그리고 여기는 특이하게 애견까지 같이 와서 놀 수 있는, 애견도 다섯 시 이후부터는 수영장에서 놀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애견들이랑 같이 이렇게 놀러 오셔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디체조 시작!
오케이. 자, 어이구야. 오케이. 자, 구워보시죠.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꽃등심 먼저 들어갑니다.
쌀된 주요 가위 앞으로.
자, 숙달된 조교 가위 앞으로. 자,
정확한 곳에 떨어지고 있어?
모르겠습니다. 안 보입니다.
어, 나는 믿고 있었다.
자, 보이시나요? 아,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이거 보세요.
아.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숙달된 조교. 자, 아, 가위를 주세요, 선생님. 좀. 안 자르실 거잖아요. 우리 가위 만들고 있어요. 봤어요? 고기는 내가 다 굽고 있는데 지금 먹을 것만 가져왔어. 그리고 바로 먹는데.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이게 한국에서?
음, 음,
음.
이거를 내가
역시 구우면서 먹는 고기가 최고 맛있습니다.
옆에서 그냥 먹는 고기가 제일 맛있습니다.
아.
자, 고생했어요, 양떠. 음, 역시 등이 꽁땡심해서 부드럽다.
맛있어. 진짜 부드럽다, 그치?
자, 그 다음에 구울 거는, 아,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구울 거는, 아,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구울 거는 삼겹살입니다.
삼겹살.
왜?
삼겹살 이렇게!
<coughs> 일단 두 덩이만 굽고 같이 앉아서 세 덩이 굽고 같이 먹고 그다음 목살 드시죠.
예. 이거 제가 볼 때는 옆, 옆에 은, 은불로 하면 되거든요.
짤된 조교 소금 앞으로.
짤된 우리가 소금 앞으로!
소금 투하 실시.
뭐였네.
아,
오.
고기 굽는 사람은 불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불은 거들 뿐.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캔 들어와.
손 들어와?
음.
이거 어떻게 이거? 이 미쳤어 이거!
탄 거 아니에요?
어.
살짝 그을린 것 뿐입니다.
아니야, 그거 먹을 거야. 먹어야 돼.
기름은, 기름은 쓰라고.
미쳤다.
관자 같은 새송이 육즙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여기다가 김치 한 조각까지. 자, 금상첨화로 먹겠습니다.
그리고 흰쌀밥.
오빠.
미쳤다.
지렸다.
흰쌀밥까지 미쳤다.
음.
그거야? 이거야?
음. 야, 고기 누가 구웠냐?
그러니까 고기를 잘 구워야 돼. 어, 어디 가, 가서든.
야, 이거 밥 누가 했어?
그 대기업 대기업에 있어.
죄송합니다. 햇반입니다. 음, 맛있다.
끝난다.
음, 잘 됐어, 잘 됐어.
버섯 그냥 버섯 먹어도 맛있어.
여, 여름에 아, 땀 이렇게 빼면서 따뜻하게 고기 한 점. 맛있네요. 아, 기가 죽이네 진짜. 자, 이번엔 쌈장까지 발라서. 음, 아, 다들 배가 부르니까 말을 안 해, 말을, 말을 안 해.
근데 아까 처음에 꽃등심 먹었잖아.
네. 먹었지, 꽃등심.
음. 꽃등심 진짜 맛있었거든?
음.
근데 목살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근데 간이 정말 잘 배있어, 진짜. 시즈닝이.
음.
딱 알맞게.
내가 소금 더 넣은 건데?
응? 아, 그래요?
음, 마, 음, 맛소금.
소금 맛이 나더라고.
어쩐지.
음, 어쩐지 소금 맛이 나더라, 시즈닝에서.
어쩐지 그냥 <laughs> 엠에스지 넣어야 돼.
음.
<laughs> 엠에스지 넣어야 됩니다, 여러분. 음.
오늘 이렇게 밤이 무르익었으니 저희도 오늘은 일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꿈 꾸시고요. 안녕히 계십시오.